조은지 감독과 호흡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.
어찌나 좋은지.
이번 장르만 로맨스에서 기막힌 애들이 엄청나게 또 많이 만나볼 수 있는 걸로 기대가 되는데 어떻습니까?
행동에 대한 애드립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. 무진성 씨도 어, 이렇게 이끌다가 엉덩이를 찰싹 때린 적도 있고, 우리 김희원 씨도 <laughs> 택시에 막 술 취해서 집어넣다가 또 딱 때린 적이 있었는데 어, 둘 다 너무나 <laughs> 놀래더라고요.
네.
어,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짝 소리 나는데 친구끼리 뭐 야, 이래라 뭐 어쩌고 뭐 이런 상황인데 친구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강도의 뭐
사십 퍼센트입니다.
<laughs> 그런 강도가 다가와가지고.
<laughs> 네. 사실 류승룡 씨 같은 경우는 케미 황제답게 그동안 다양한 작품 필모 속에서 완벽한 호흡들을 보여주셨는데 이번에 무진성 씨와의 호흡 어떻습니까? 기대해도 되겠습니까?
네, 무진 재밌습니다.
어, 라임이 배우분들이 막 이렇게 연기를 잘하시는 모습 보면 어 나도 함께 저기서 이제 함께 연기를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은 안 드셨나요, 감독님?
어 그런 생각이 들 만한 어떤 여유가 없어 가지고. 네.
<laughs> 장르만 로맨스의 패밀리 어떤 장르라고 할 수 있나요, 유빈 씨?
저희 가족이면은 이제 액션, 재난, 호러, 스릴, 블록버스터죠.
스릴러?
다이나믹한 그런 장르인 것 같아요.
또 제가 또 너무나 늘 존경해왔던 류승룡 선배님과 이제 상대역으로 연기를 함에 있어서 상당히 긴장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그래서 긴장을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 하다가 제 카톡 프로필에 류승룡 선배님이 활짝 웃고 계신 사진을 등록을 했거든요. 그래서 매일 일어날 때 보고 뭐 연락을 할 일이 있으면 항상 제 프로필에 있는 류승룡 선배님 딱 마주쳤을 때 예, 긴장을 하지 않기 위해서 상당히.
제가 제가 긴장을 했죠.
<laughs> 류승룡 배우께 조은지가 아닌 조은지 감독과 호흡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.
어찌나 좋은지.
와우! 와우!
어, 어, 신인 감독님 같지 않게 정말 묵은지처럼 어, <laughs> 어찌나 좋은지.
자, 준비해 온 거 있으면 다 풀어주세요.
아니 아니 아니요.
예.